예, 문갑식의 진짜뉴스입니다. 예, 오늘도 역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는 흔히 그 조선시대가 강력한 왕권의 시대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조선시대는 왕권보다는 신권, 즉 신하들의 권리가 훨씬 더 강했던 사회입니다. 성리학 또는 주자학을 바탕으로 하는 예, 이 봉건제도의 특징이란 것은, 예, 어서 오십시오. 아, 봉건제도의 특징은 예, 왕을 어떤 일정한 규격의 틀 안에 넣어놓고 예, 그 왕이 예, 그 틀을 넘어서면은 어, 이른바 중신들이 예, 왕을 견제하게 되죠. 그래서 조선시대의 역사를 보면 예, 비교적 왕권을 강하게 휘둘렀던 예, 왕들이 몇몇 있긴 하지만 대부분 예, 삼상, 그러니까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 그리고 육조 직할 체제에 의해서 예, 신하들이 왕의 월권을 강력히 제한해왔던 시대죠. 그 오백 년간의 시대를 통틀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만한 명신, 그러니까 이름난 신하를 꼽으라면 여러 사람이 있겠지만, 임진왜란 때의 서애 류성룡 선생과 병자호란 때의 최명길을 들 수 있습니다. 류성룡 선생이 쓴 징비록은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셔야 될 만한 얘기인데요. 왜 조선이 그렇게 허무하게 일본에게 당해서 칠 년 동안 나라가 망할 지경의 위기에 처하고, 당시의 왕이 얼마나 선조죠. 얼마나 한심하게 굴었는지, 얼마나 비굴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리고 우리 내부의 어떤 잘못을 낱낱이 고해서 기록해 놓은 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조 때의 임진왜란과 인조 때의 병자호란은 차이가 많이 나죠. 선조 때만 해도 아주 유능한 신하들이 많았고 이름난 장수들이 있어서 비록 초기에는 불리했지만 꿋꿋이 버텨서 결국 전쟁을 승리로 이끌고 나라를 바로 세울 수가 있었죠.
그런데 임진왜란이 끝난 지 사십 년도 되지 않아서 시작된 병자호란을 보면 불과 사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조선에서 그 유명했던 신하들이 자취는 찾을 수가 없고 아주 비굴한 신하들만 남아있었죠. 그래서 결국 당시 왕 인조는 강화도로 가려던 계획조차 달성하지 못할 정도로 청나라 군대의 기습 공격에 당해서 추운 겨울날 남한산성에 들어갔다가 결국 굶주림을 견디지 못하고 청나라 황제에게 뭐 세 번 머리를 조아리고 뭐 아홉 번 절하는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김훈의 소설 남한산성이라든가 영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때 신하들도 양파로 갈렸죠. 대표적인 강경파가 김상헌. 끝까지 오랑캐에게 머리를 숙이지 말고 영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자는 김상헌과 그래도 종묘사직은 지켜야 된다는 현실론자이자 강화론자인 최명길. 결국 그 인조는 최명길의 말에 따라서 항복을 하게 되는데, 후세 역사를 보면 김상헌 선생은 안동김씨인데 그 기계라든가 이런 것을 본받으려는 사람도 많고 칭찬하는 사람도 많고, 경북 안동에 가면 청음 김상헌 선생의 고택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웅장하고 안동 김씨다운 그런 명문가의 모습을 보이죠. 반면에 나라를 구했던 최명길은 제대로 된 대접도 못 받고 약간 비겁한 신하 비슷하게 기억이 되지만, 결국 그가 주장한 종묘사직은 이어져야 된다는 그런 논리 때문에 조선은 그 이후로도 한 삼백 년 가까이 그 명맥을, 삼백 년은 안 되는군요. 한 이백오십 년 가까이 명맥을 유지해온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훗날 두 사람은 만주 쪽에서 다시 만나죠. 김상헌도 끌려가고 최명길도 끌려가는데, 만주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은 그제서야 서로의 흉금을 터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왜 강경론을 펼 수밖에 없었는가? 아, 나는 왜 강화론을 펼 수밖에 없었는가. 그렇게 이제 나라를 상징하는 두 임금이, 아, 두 신하가 이렇게 서로의 마음을 털어놓는 장면이 아주 예, 그 보기 좋은 그리고 수준 높은 대화입니다. 징비록과 남한산성의 기억을 가지고 저희가 왜 이 시대를 살아야 하는가. 결국은 나라가 바로 서지 못하고 정의가 바로 서지 못하면 나라는 어느새 혼란에 빠지고 멀쩡한 나라가 도륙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왜 오늘 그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위안부 할머니들이 다수 끌려왔죠. 위안부의 기원에 대해서는 뭐 양설이 있지만 어쨌든 일본군에 의해서 착취당한 것만은 사실이죠. 그중 한 분인 김복동이라는 할머니는 돌아가면서 자신이 받은 돈을 다 전액을 기부해서 장학금, 장학재단을 만듭니다. 예, 김복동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장학금을 낸 이유는 다시는 일본에게 패망하는 것 같은 예, 그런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예, 모든 사람들이 특히 가난하지만 예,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라를 지킬 어떤 동량들을 키우는데 자신의 작은 돈이나마 써달라는 뜻이었겠죠. 그런데 그 돈이 엉뚱하게도 나라를 좌익화 시키려는 사람들, 운동권 단체의 자식들에게 고스란히 넘어가는 황당한 일이 생긴 것으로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지금 문제가 한참 되고 있는 정의기억연대 장학금을 대체 김복동 할머니가 남긴 장학금을 누가 받아갔나 봤더니 전액이 민노총과 전국 농, 농민의 총연맹 자녀들의 학자금으로 썼어요. 김복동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그 돈을 앞으로 미래를 더 혼란시키게 만드는 운동권의 자녀들에게 쓰라, 이런 마음으로 기증했겠습니까? 아니면 다시는 일본에게 우리가 점령당하지 못하도록 나라를 이끌어갈 제목이지만 가난한 학생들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되라고 줬겠습니까? 그럼 저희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돌아가신 김복동 할머니의 뜻을 이해할 수가 있죠.
자, 한국진보연대 대외협력국장이라는 이종문이가 그 김복동 할머니의 장학금을 받으면서 남긴 글이 있습니다. 백남기 농민 한참 투쟁할 때는 나한테 전문시위꾼이라고 애써 폄하하더니 일본군 성노예 문제 해결을 위해 애쓴 정의기억연대를 트집 잡으려고 김복동 할머니 유지에 따라 시민활동가 자녀들에게 받는 큰애 장학금 받는 걸 또 흠집내려 한다. 하여튼 기레기들의 본성은 얻지 못하나 보다. 그래서 자랑스럽게 우리 큰아이 김복동 할머니 장학금 받았다. 선전해줘서 고맙다고 해야 할지 나원참. 자기 아들 이름을 대면서 할머니 본받아 훌륭한 간호사 데려와 어려운 사람 도우면서 살고 싶어한다. 이참에 딸 자랑까지 한다. 이게 바로 김복동 할머니 장학금이다. 미안하지만 김복동 할머니 장학금은 장학금 받아서 일베 활동 열심히 하는 청년들을 위한 게 아니다. 이러면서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이석기 의원 석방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이라고까지 해주면 딱 좋았을 텐데 좀 아쉽다. 예. 김복동 할머니는 예, 자신이 모은 재산을 전액 기부하면서 어떤 사람에게 돈을 주라고 하는 이런 뜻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의 머릿속에서는 우리가 약해져서 또 혼란스러워져서 또다시 그런 불편한 기억이 아닌 정의를 세우는 기억을 가지고 세상을 뜨셨겠죠. 그걸 뭐 구태여 저희가 뭐 입증할 필요까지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석기라는 사람은 여러분도 아다시피 예, 헌법재판소로부터 정당 해산 판정을 받은 사람이고, 천구백구십일 년 예, 이른바 운동권들의 전체 모임이었던 충북 괴산에 있는 군자산인 모임이라는 데서 하루빨리 남한을 좌익화시키자 라고 맹세했던 주역 중에 한 명이죠. 그런 사람의 석방을 바란다는 사람의 자녀에게 김복동 할머니의 돈이 갔다면 저는 아마 할머니께서 저승에서 통곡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왜 서해 류성룡 선생과 최명길의 남한산성 속에서 갖는 그런 기억들을 왜 이렇게 항상 잊어버리는 것일까? 망각이 한국인의 특징 중에 하나인가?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딱 그 지경이죠. 정의로운 세력들은 사라지고 나라를 어떻게 하면 도륙낼까? 어떻게 하면 더 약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더 세계에서 고립되게 만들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김정은에게 갖다가 바칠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죠. 겪어도 겪어도 우리는 항상 잊고 맙니다. 불과 칠십 년 전에 몇백만이 죽어나간 육이오 전쟁을 치른 기억도 서서히 잊어가고, 오직 기억되는 것은 오일팔과 세월호 사건만 기억을 열심히 해요. 예. 우리나라는 항상 그렇죠. 육이오에 대한 기억은 사라져버리고 오일팔과 세월호를 끝까지 기억하자는 것이 정의의 기억입니까? 한심하기 짝이 없는 나라죠. 이러니까 역사는 순회하고 윤회하고 반복되는 것이라고 보죠. 왜? 과거의 기억으로부터 바른 길을 찾아가지 못하고 엉뚱한 길을 찾아가다 보면 계속 또 다른 비극이 반복되고 한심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정의기억연대라는 이 단체를 두고 지금은 여당과 정부가 한껏 보호하려고 나서고 있죠. 그러나 그 내부를 보면 대체 이 조직은 국민들이 한 푼 두 푼 모아놓은 돈으로 무슨 짓을 했는지 요지경 같은 단체죠. 세무신고, 세무신고도 덜렁덜렁 아무렇게나 하고, 맥주집에서 무슨 삼천만 원어치 술 마셨다더니 실제로 알고 보면 사백삼십만 원어치 마시고, 정작 고생하는 할머니들에게는 몇 푼 쥐어주지 않고 온통 할머니들을 앞세워서 다른 엉뚱한 사업을 해온 게 하나둘씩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게 과연 정의의 기억인가 불의의 기억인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예. 그렇다면 문갑식이 너는 어떻게 그렇게 과거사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계속 논평을 하느냐. 광고 좀 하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예, 이게 제가 쓴 순례자의 인문학 일 편이고요. 예. 요게 순례자의 인문학 이 편입니다. 이 뒤에 부제에 제가 오십오 년 동안 사십만 킬로라고 썼는데 실제로는 그거보다 더 많이 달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 책을 보시면 우리나라의 역사적인 인물들이 과거에서 지금까지 망라돼 나옵니다. 여러분이 아시, 아시는 분도 있고, 예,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이 책을 쓰기까지, 예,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사진 하나 말씀드리면, 전라남도 진도에 있는 금갑진이라는, 금갑진이라는 해변가입니다. 지금, 지금은 뭐 거의 아시는 분이 없는데, 예, 고려시대의 삼별초가 진도의 용장산성에서부터 진도 석성까지, 그리고 다시 금갑진으로, 예, 정부군을 피해서 도망치다가 제주도로 떠난 바닷가죠. 이것이 이제 진도 석성의 모습이고요. 예, 표지 사진은, 예, 그건 잘 보이십니까? 예, 오작교입니다. 전라남도 남원 광활로에 있는 오작교죠. 예, 이것은 강화도의 산성이죠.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피난 갔던 거. 일, 이 권을 쓰느라고, 예, 거의 이백 자 원고지 한 이천 장 정도가 원고였는데 책이 너무 두꺼워져서 상당량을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을 이서연 작가가 찍었는데, 어, 여행자의 인문학이나 산책자의 인문학, 그리고 순례자의 인문학 일, 이 권, 두 권이에요. 상하편이에요. 일, 이 권입니다. 예. 이걸 보시면 꼭 질문들을, 예, 그 작가와는 무슨 관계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관계일 것 같습니까?
예. 무슨 관계겠어요? 부부관계죠. 부부관계가 아닌 놈이, 예, 멀쩡한 외간 여자랑, 예, 유럽을 같이 달리고 전국 오 년 동안 사십만 킬로미터를 달렸으면 제가 지금 이런 방송을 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예. 근데 부부가 이렇게 같이 다닌다고 좋은 일도 많지만, 예, 별로 안 좋은 일도 많아요. 같이 있다 보면 맨날, 예, 싸우고, 그리고 또 이렇게, 예, 저는 편안하게 이렇게 취재하자는 주의인데, 이서연 작가는 새벽부터 빨리 일어나서 해가 뜨기 전에 사진을 찍어야 된다면서 선잠을 자고 그런 적도 많았죠. 제가 말씀드린 류성룡 선생이나 최명길이 다 이 책에 나와요. 제가 이, 이 책은 거의 제 인생의 이제 마지막 책이 될 거예요. 아우, 이제 힘들어서 <coughs> 글도 못 쓸 겁니다. 일 편은 예, 뭐 일 편은 이제 그 알에서 시작된 신화의 현장, 쉽게 해서 예, 김해, 경남 김해에 이제 예, 가야 뭐 그쪽부터 시작해서 예. 일 편 말미는 예, 전남 담양의 관방제리, 관방제림과 이몽룡 성, 성춘향 로맨스의 미스터리에서 시작되고요. 예, 이 부는 김상헌과 최명길과 남한 선생의 비극에서 시작되었고, 예, 삼 부는 예, 나라를 지키고 부자 만들어낸 바위, 그리고 오지호의 화승과 호남의 삼 대 화가, 네, 뭐 나혜석이도 나오고 김유정과 이상도 나오고, 근대 인문학, 인문지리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중환의 택리지도 나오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분도 계시지만 아직 부, 부각되지 않은 분도 해서 제 나름대로는 예, 우리나라의 역사와 위인들을 이렇게 한번 예, 현대판으로 한번 재해석해보자. 그리고 직접 그 현장을 방문해서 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얘기들도 좀 찾아내고 이렇게 했죠. 그러면서 예, 사십만 킬로 달리다가 사고도 많이 났어요. 제가 뭐 차랑 부닥친 건 아닌데, 예, 타이어가 터져갖고, 예, 고속도로에서요. 예, 그런 적도 한 두 번 있었고, 결국 그 제가 타, 타던 차는 육십삼만 킬로까지 달리다가 폐차되고 말았죠. 그리고 지금의 카니발로 바꾼 것입니다. 뭐 알라딘이나 예스이십사, 뭐 교보문고 이런 데 있을 테니까 순례자의 인문학 좀 많이, 예, 구독 좀 해주시고요. 예. 이 책은 딱 천부 한정으로 나왔습니다. 더, 더 찍을 생각도 없고, 예. 지금 한 구백육십 부 정도가 남았을 텐데, 뭐 그 사이에 사신 분들이 있다 그래서, 예, 일 권이 천 부, 이 권이 천 부 나왔는데, 예, 제가 관훈클럽에서, 예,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관훈클럽에 이십 권씩 그, 예, 의무적으로, 어, 줘야 되고, 제가 이십 권씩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구백육십 권 남았겠죠. 그 사이에 몇, 몇 분, 딴 분들이 사신, 예, 사갔는지 모르시겠지만, 제가 주로 이 방송에서 인용하는 내용들은 실제로 제가 글로 썼던 내용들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의 사례라든가, 예, 우리나라 역사에 관한 문제들은, 예, 제가 책으로 썼던 내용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께 마-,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 제가 무슨 뭐 포털 사이트 찾아갖고 예, 인용하는 것도 아닙니다. 날씨가 이제 무더워져서, 예, 카니발에서 낮에 방송하는 것도 점점 이제 힘들어지게 생겼는데, 예, 감사드리고요. 예. 어, 여러분들이 많이 좀 사주시면 좋겠습니다. 가, 가격이 좀 비싸요. 한 권에 만 오천 원, 두 권 하면 삼만 원. 예. 어, 부담되시는 분들은, 예, 저기 그냥 인터넷으로 읽으시고, 예. 예. 산책자의 인문학 쓸 때도 무지하게 싸웠습니다. <laughs> 저는 외국에 나가면 호텔은 아무데나 싼 데를 가자는 주의고, 예, 이정현 작가는 하루를 자더라도 좋은 데서 자야 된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아주 정면으로 부닥치고, 저는 호텔에서 주는 공짜 아침을 꼭 먹어야 된다는 주의인데, 그렇게 하면 시간이 지체된다고 밥 먹지 말라는, 예, 또 주의자라서.
<laughs> 그런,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 과연 그 서해 류성룡 선생과 최명길 선생이 주는 정의의 기억은 무엇인가? 우리는 지금 정의를 실천하고 있는가? 아니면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는가? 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것 인터넷 서점으로 주시, 저, 주문하시면 됩니다. 뭐 예스이십사, 알라딘, 뭐 인터넷 교보문고 이런 데서. 예, 감사합니다. 예, 예술가를 모시고 사는 건 좋은데, 예, 예술가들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죠. <laughs> 예. 하긴 뭐 평범한 성격이면 예술을 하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